이렇게 해놓으니까 여기서 막힌 데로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이 지금 여기서 T로 돼 있잖아요. 이 밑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이 밑으로. 근데 지금 이렇게 해놔버렸기 때문에 일단은 저 거리가 있어서 저 바깥에 맨홀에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갔다. 어디서 막혔는지도 확인을 먼저 해봐야 돼요. 이거 봐봐, 기름이 있기 때문에
건너야 막 쩔었네, 쩔었어. 여기서 무슨 가능성 우리
여기서부터 막히기 시작한다 이제.
이거 물이 고였는데, 여기가?
그러니까 예, 막힐라 그러네 이제. 다행히 재수 좋게 그냥 황소 뒷걸음질 치다가 그냥 응? 개구리자 무격으로. 어우씨, 더 안 들어간다. 14m 이상 가다가 더 이상
그거 바깥쪽이네?
일단 찍어봐야죠, 이제 위치를. 직접 있는데
아니, 그 파이프 두 개 빼준 데 있잖아.
그거는 변기잖아요.
두 개잖아, 두 개. 근데 두 개 뺐잖아요. 하나가 아니고.
찍어봐. 자자, 자, 변기 찍고.
여기, 여기.
근데 변기 쪽을 두 개를 만들어졌을걸요?
그래요?
하수구 만들었나?
하수구 하나하고 두 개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있어요, 어디? 찾아봐요. 난 모르겠어.
여기 같은데? 여기, 이거야, 이거.
아, 찍어가자, 이제. 야, 이거 빼면은 넣기 싫어, 이거. 이거 그라인더 하나 가져와가지고 여기 따자.
영상 내가 찍어줄게. 잘 찍어.
사장님 찍어주실래?
에?
사장님 나 찍어줘, 그러면.
잘 찍는다니까?
응, 알았어. 사장님 믿어볼게. 사장님
<laughs> 그러다 진짜 개빠잖아. 돌이 나와요?
돌이 있고, 한번 해봐.
돌이 어디서 나오지?
여기로 들어간 것 같아. 이게 지금 여기가 합쳐지는데, 봐봐.
아, 여기서 합치면 이거 바깥으로 나가는데?
맞아, 맞아. 찍어봐, 사장님.
자,
잠깐만.
얼굴 나오게.
네, 이 물은 일로에서 일로 개천으로 빠지거든.
아니야. 이따 보여드릴게.
응.
이게 이거랑 같이 지금 조인이 됐어요. 지금 T로.
그래요?
여기 조인이 돼가지고 지금 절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만한 돌도 나오고 그러는데 내가 이따 뚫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같이 연관이 있어요.
그래요?
예.
내가
그래서 여기서 물이 쫙 빠지는 거를 확인을 해야 돼.
혹시 몰라서 내가 물을 좀 받아놨거든, 지금 이거를.
예, 예. 해가지고.
이거 다 부어버려야 되는데, 뭐? 예? 부어버려, 지금?
예, 보여, 보여. 내시경을 좀 빼고, 내가. 지금 이 돌이 이렇게 있잖아요, 지금. 이 돌이잖아요, 돌.
어떤 게 돌이라는 거야? 여기 돌이요?
예.
이거 고기같이 생겼네, 고. 아니, 거기에 돌이 왜 들어가 있지? 나 이해가 안 가네.
아, 저기 저 하수도 구멍으로 내가 봤을 땐 들어갔을 수 있어요.
저렇게 큰 돌이. 어디, 저.
여기 마당.
여기서?
예, 예. 일단 여기서 뚫어서 저게 나오나가 문제인데. 해봐야지. 여기 찍어, 찍어. 일로 와봐, 여기 찍어. 야.
야.
그래. 저 내가 카메라로 저쪽으로 이거 호수 안 나고 있어요.
아, 나왔나, 없어?
아야.
호수 안 나왔는데?
아니, 안 나오죠, 당연히. 모니터로 보려는 거예요.
아, 이런, 씨. 보이죠?
그게 호수예요, 지금?
고압 호스.
뭐 하고 있어?
고압 노즐이 보이잖아요, 지금. 보이죠?
네.
사장님, 세탁기 물 좀 받아보세요.
세탁기?
예. 관을 옛날에 약한 거를 쓴 것 같아요.
약해야지 마. 내가 이거 이 집이 허름한지를 내가 알거든.
약한 걸로 쓰니까 관이 자꾸 이 타원형이 되면서 망가지지. 이 누질러지지.
이게.
제가 그거 알려드릴 거고, 여기는 그나마 그래도 양호해요.
예.
양호한데 요거 빼다 보면은
예.
이렇게 지금 물이 예. 일단 뚫어놨는데 원인은 알고 계시란 얘기지.
원인 많으니까 어차피 뭐 사장님 와서 해야지 뭐 하게 되면 뭐.
여기.
이 부분에서 그렇구만.
이 딱 경계네, 여기. 예, 예.
어.
어쨌든 뭐 요거는 냅두고 그 안에서 굴을 파든가 해가지고 관을 보강을 해줘야 돼요.
돌파해야지.
하여튼 이 주택들은 관리할 구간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이게 애먹는 거예요. 저기도 그때 관이 파손돼가지고 우리가 고쳤었던 거죠.
야, 전원생활을 한 게 아니라 개고생을 왔다고.
<laughs> 맞아요.
개고생을 왔다고.
아파트가 편하긴 하죠.
아파트 살다가 괜히 그거 지금 하고 지금 2억 손해보고 왔어. 또 올라와 버렸어. 아이씨, 아무 짓도 못 하기는 못 하는데 속 아프다니까 생각하면.
에이, 그런 거 생각하면 뭐, 그지. 예. <laughs>
근데 생각이 나더라고 그게 한 번씩, 그지?
예, 아, 생각나죠. 사람인데. 아무래도 나죠. 아무래도.
아, 원인 알았으니까 다행이야. 요거 내가 가을에 내가 파놓게.
예.
잔디저기 그때 와서 해달라고 말씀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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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일단 뚫었으니까 깨끗하게 뚫렸어요.
네.
저기서 확인을 했으니까.
일 없을 때.
자, 저기서 넣은 카메라랑 완전히 지금 만났어. 예, 배터리 없어서 꺼져버렸네.
사장님! 만났죠? 서로 완전히. 뽀뽀했다고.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저 카메라.
이거 둥둥 떠 있는 거, 이게?
예, 저 안에 넣은 카메라랑 만났다고요.
아, 나왔어, 나왔어.
저 만났잖아요. 저 안에 넣은 카메라. 확실하게 된 거예요.
응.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뭐, 사장님.
뭐라고 붙이라고요?
달달해.
달달인? 달인의 달, 달에다가 달을 또 붙이라고? 아, 여기 배관이 깨졌잖아요, 여기. 배관이 깨졌잖아요, 여기. 한번 공사를 해줘야 되겠네.
가을에 합시다.
예.
지금 날 더워서 지금 하지도 못해요.
어차피 이게 한번 역구배진 데는 나중에 계속 문제가 또 생겨요.
생기니까 잡아줘야 마음 편하게 살지.
예.
겨울에 또 몇 개면 사람 환장한다고 그거 얼어버리니까 가서 땅 파고 그냥 물은 안 내려가지.
맞아요. 잘 됐어.
아니, 세탁기만 썼다면 보일러실까지 연결해버리니까 사람 환장하더라.
그렇죠.
왜 보일러실하고 연결을 해놔봤나 몰라.
아, 다 하수구는 원래 하나로 다 연결돼서 메인으로 나가는 건 정상인데, 보일러실이 이제 지대가 낮으니까 역류하는 거죠. 사장님은 나를 본 기억이 있으니까 내가 어떤 장비 쓰고 어떻게 작업하는지도 아니까 나를 부르면은 마음이 놓이잖아요.
당연하죠.
예. 그렇지 않으면은 누가 와서 뭘 어떻게 하는지 사람마다 다 작업하는 게 다 제각기이기 때문에 뭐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도 있죠.
아, 근데 사장님 젊은 사람이 잘해.
<laughs> 고맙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아무튼 나중에 또 무슨 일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고맙긴 우리가 고맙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안 바꾸면 빨리 가지 마죠. 얼른 가셔야 돼.
예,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어저께 어디 놀러 갔다며.
예?
어디 놀러 갔다며, 어저께.
놀러 간 게 아니라 일요일은 쉬어야지, 저도 하루.
맞아. 시간 돼야지, 뭐.
예.
아이고, 뭐.
돈이 다가 아니니까. 고맙습니다.
고생했어요.
네.